심상치 않은 일들이 전 세계에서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비상식적이고 도저히 정상적인 사고방식으로는 일어나고 발생하지 않을 것 같은 일들이 너무나 많이 지금 생겨나고 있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지금 미국의 상황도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뉴스 공중파 방송 mainstream media MSM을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는 강미은 TV 방구석 외신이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공중파 방송에서 보고 듣지 못하는 진실된 상황을, 뉴스를 브리핑해주는 채널입니다. 대한민국의 제가 저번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국내 뉴스 있지 않습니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 돌아가는 메커니즘을 알려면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지금 미국이, 특히 미국이나 뭐 유럽이나 이런 러시아나 뭐 중동 쪽이나 이런 전 세계 인류의 어떤 현 상황을 파악을 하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굉장히 머리가 좋습니다. 머리가 비상한 민족이죠. 하지만 어떤 오류가 있냐면 사고의 유연성이 없고 창의력이 떨어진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나 어떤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려운 문제, 난제를 해결한다든지 어떤 기술을 개발하고 어떤 뭔가 산업적인 어떤 시스템 뭐 이런 쪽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머리가 좋고 잘하는 민족인데 굉장히 좀 사고가 좀 경직돼 있다고나 할까요? 뭐 관료들이나 정치인들이나 지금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지금 대한민국의 의료 대란 문제도 저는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의료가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부정 못 하실 겁니다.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찬사를 받아왔고 그 강제 지정제로 묶여져 있는 상황에서도 정말 이 정도까지 전 세계적으로 극찬하는 그리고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대한민국 국민들도 덕분에 챌린지 하면서 그 찬사를 보내지 않았습니까? 강제지정제로 수가를 묶어놓은 상황에서도 이 정도의 실력과 이 정도의 그 시스템을 운영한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의사들이 연봉을 뭐 1억을 받네, 2억 받네, 3억 받네. 그럼 정치인들이나 일반 연예인들 같은 경우, 공인들, 왜 그분들은 연봉 가지고 뭐라고 안 하십니까? 그리고 의사들 같은 경우는 사람을 살리는 직업이에요. 목숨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직업입니다. 그런 분들이 연봉 2억 3억 받으면 안 됩니까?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는 뭐 금메달리스트들이나 뭐 넷플릭스에서 활약하고 있는 한류 배우들, 뭐 이정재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이정재 씨 오징어 게임에서 회당 출연료가 뭐 10억을 받았다고 하죠. 아이유 씨 같은 경우도 요번에 폭삭 속았수다 최근에 뭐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데 회당 5억을 받았다고 합니다. 회당이에요, 회당. 드라마 한 편이 아니라 드라마 한 회당. 그런 분들 많이 받는다고 손가락질하거나 뭐 배합하거나 악마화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갈등이나 이런 어떤 사회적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저는 그래요. 지금 국민의힘이나 국민의힘을 지지하고 계신 분들, 저는 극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의 주장이 대한민국이 뭐 공산화 돼가고 있다, 뭐 중국화 되고 있다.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지금 국민의힘의 그 뭐 원희룡 씨라든지 뭐 권성동 씨, 그 다음에 그 누구죠, 대표 권영세 씨, 그런 분들 다 한번 조사해 보세요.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분들이 어떤 정책을 펼쳤고, 뭐 친중이라고 하면 뭐 여러분들 한번 검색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뭐 그분들이 뭐 최고의 어떤 그 선두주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 제가 구체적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을 뭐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얘기가 길어지니까 여러분들이 손가락 몇 번 까딱 하셔가지고 검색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윤석열의 파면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 사회적으로 그 사회적 갈등 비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그 손해도 어마어마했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에. 근데 사회적 갈등 비용이 뭐 1000조가 넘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같은 경우는 박근혜 대통령 그 파면 때에 제가 볼 때는 한 10배 정도라고 봐요. 그때의 데미지나 충격에 10배 이상이면 이상이지 그 이하는 된다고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12월 3일 날 계엄령을 포고하고 그 무지막지한 그 내란을 일으킨 그 상황부터 지금까지 뭐 자영업자 폐업률이 뭐 20만 명이 넘었다고 그러고 뭐 30만 명이 넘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20만 명, 30만 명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한 국민의 그 인구수가 아니라 자영업자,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근 두 달 사이에 20만, 30만 가까이, 뭐 30만이 넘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30만 정도가 파업을 했다고 한다는 것은 폐업이죠, 폐업. 뭐 IMF의 어떤 그런 최악의 상황은 이미 넘어섰다고 보고요. 저는 지금 대한민국의 존망이 걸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정말 어마어마한 그 시련을, 국난을 많이 겪은 민족 아닙니까? 근데 지금 제가 나이가 반백살을 살았는데 50이 넘어가면서 느끼는 지금의 어떤, 저도 IMF도 겪어봤고요. 진짜 뭐 여러 가지 뭐 군생활부터 해서 뭐 운동부도 했었고 군생활도 빡시게 했었고 뭐 먹고 살려고 영업도 뭐 진짜 힘들게 많이 해봤고 뭐 쌀 배달부터 해서 안주 배달부터 해서 뭐 시장에서 일도 해봤고요. 뭐 트럭 운전도 해봤고요. 뭐 가게도 운영해봤고요. 식당도 운영해보고 뭐 월급쟁이 생활도 해보고요. 외국에서 주재원 생활도 해보고 그런 여러 가지 경험을 겪으면서 여러 가지의 시련과 어떤 그 아픔도 겪어봤는데 지금의 그 대한민국, 그 윤석열의 그 파면을 앞두고 있는 대한민국의 상황은 정말 최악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까지 정의와 상식이 무너진 적은 저는 없었다고 봐요. 그러니까 일제시대 이후에 저는 지금 솔직히 박정희 대통령이나 전두환 대통령 때보다 그 사람들이 정권을 잡고 있을 때보다 어떻게 보면 지금 겉으로는 민주주의라고 얘기를 하지만 지금 이 사회 시스템이 정말 처절한 약육강식, 뭐 100원씩 800원 그 커피값 때문에 그 빼돌린 버스기사 해고됐어요. 밥줄을 끊었습니다. 그 선고를 한 판사가 뭐 대법관인가요? 뭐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뭐 검사 3인방부터 해서 감사원장부터 해서 지금 줄줄이 다 기각입니다. 그리고 뭐 21일 월요일이죠. 25일인가요? 월요일 날, 24일이죠. 월요일 날 그 한덕수 씨가 선고를 한다고 하는데 저는 그 양반도 기각된다고 봐요. 이건 유전무죄, 무전유죄의 나라입니다. 대한민국. 뭐 그런 나라 많잖아요. 뭐 중국도 마찬가지고 뭐 여러 나라가 있지만 대한민국처럼 무슨 한류의 나라, 뭐 민주주의의 나라, 뭐 세계의 어떤 문화나 어떤 유행을 선도하는 국가 막 이런 겉모습을 볼 때는 되게 화려해 보이고 저기 하지만 지금 속은 썩어 문드러지고 있다고 저는 보고요. 대한민국 사람들 지금 국뽕에 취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안타깝고, 물론 국뽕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얼마나 무엇이 중요한지를 참 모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극단주의와 어떤 극우들, 극좌도 문제고요. 극우도 문제예요. 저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닙니다. 근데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나라든지 건강한 보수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보수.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극단주의에 빠지지 않는, 극우주의에 빠지지 않는 건강한 우파, 건강한 보수가 필요하죠.
진보라는 것은 건강한 우파, 건강한 보수에서 파생되고 잉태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전통, 무조건 전통을 깨부수고 꼰대라고 뭐 손가락질하고 뭐 이렇게 되면 뭐 나라가 어떻게 원활하게 굴러가겠습니까? 그래서 특히 로켓, 그러니까 우주선이 우주로 쏴올려졌다가 다시 돌아올 정도의 기술력을 갖게 된 지금 현 인류가 뭐 이런 뭐 좌파, 진보, 보수, 우파 이런 거에 이렇게 뭐 휘둘리는 걸 보면 정말 참 안타깝고요. 특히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 점점 과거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점점. 오히려 더. 지금 뭐 전 세계는 뭐 미국이나 일본이나 중국이나 이런 나라들 뭐 AI나 어떤 인공지능, 로봇, 뭐 양자 컴퓨터 지금 뭐 어마어마한 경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물론 그 나라들도 뭐 사회적 갈등이 있고 뭐 여러 아픔들이 있겠지만 그 와중에도 꿋꿋하게 그런 그 기술과 어떤 차세대 먹거리를, 국민들을 먹여 살릴 먹거리를 위해서 그나마 노력을 하면서 그 뭐 개판을 치는 정치인들도 있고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대한민국 굴러가는 꼴을 보십시오. 제가 윤석열 그 파면 선고 기일을 저는 늦어도 3월 중순이라고 봤어요. 예상을 했습니다. 3월 20일이 넘어간다고 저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한 열흘 전인가요? 분뜩 불길한 예감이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왜 이런 식으로 왜 선거 기일을 정하지 않고 이렇게 계속 시간을 질질 끄는지 헌법재판소에서. 번뜩 떠오르는 것이 이재명 씨의 그 선고일이 3월 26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 이거 뭔가 있구나. 뭔가 헌재 뒤편에 백그라운드에 있는 세력이 있구나. 근데 그 세력이 제가 누구라고 뭐 저는 짐작은 가고 있습니다만 누구라고 얘기를 지금 이 자리에서 한다 그러면 또 분명히 여러분들은 저를 무슨 뭐 음모론자라고 말씀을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재명 선고 한덕수가 24일이고요. 이재명이 26일입니다. 수요일이에요. 그러면 물리적으로 볼 때 윤석열의 파면은 이재명 선고 이후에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뭐 월요일 날 뭐 선고 기일을 정하고 수요일 날 이재명 씨의 선고 기일에 맞춰서 2심이죠. 뭐 물론 뭐 전격적으로 수요일 날 윤석열이의 파면을 결정한다고 선거 기일을 정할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26일이 넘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 빠르면 28일 정도 금요일, 아니면 또 다음 주로 넘어간다고 봐야 되는데, 저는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박근혜 대통령 때 탄핵 때 그 사회적 혼란 비용이 1000조가 넘었다고 그러는데, 지금 대한민국은요 하루하루가 저는 그래요. 뭐 조 단위의 손해를 저는 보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그 리스크 손해, 눈에 보이지 않는 리스크까지 따지면, 사회적 갈등 비용까지 따지면 뭐 몇 조가 아니라 몇십 조 단위로 지금 손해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국가 신인도 지금 뭐 전에 얼마 전에 그 유시민 씨가 얘기했는데 무슨 볼리비아 같은 나라가 돼버렸어요. 갑자기. 뭐 볼리비아 같은 나라는, 제가 볼리비아라는 나라를 폄훼하는 게 아닙니다. 그 나라는 쿠데타나 어떤 그런 뭐 어떤 뭐 반헌법적인 일들이 뭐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국가입니다. 나라예요. 그래서 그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나 국가나 어떤 이미지가 있는데, 대한민국이 이 계엄, 계몽령이라는 이름의 개혁, 그 내란, 이 계엄 때문에 얼마나 국가 신인도가 떨어지고 정말 개차반이 됐습니까? 외국 사람들이 볼 때. 이거 빨리 수습하지 않으면, 빨리 파면시키지 않으면요. 제가 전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헌법재판관들이 오히려, 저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 국민들이 헌법재판관들을 협박하고 뭐 물리적으로 무슨 뭐 흉기를 들고 가서 뭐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어느 정도 예상을 해보면요. 아마 정치인들에 의해서 뭐 이런 말씀 좀 드리면 그렇겠지만 제거될 수 있고요. 쉽게 얘기해서 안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판단이 듭니다.
우리가 보면 아시잖아요. 영화나 이런 거 보면은 지금 어떻게 보면 영화보다 더 심한 그 나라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상황에 국가가. 그러니까 그 헌법재판관 여러분들도 뭐 판단을 하시겠지만, 제가 그래서 이재명 선고기를 넘어서 윤석열 파면을 선고할 것 같은 예감이, 불길한 예감이 들었는데, 아, 지금 이 상황까지 오고 나니까 아, 얘네들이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구나. 어떤 딜을 하고 있구나. 이건 뭐 물론 제 추측입니다만 뭔가 보이지 않는 세력들과의 어떤 그 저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떻게든 뭐 윤석열이가 파면이 되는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윤석열 같은 경우에 저런 전 세계 국민들이 생중계로 목도한 저런 만행을 보고도 헌법재판관들이 저거는 반헌법적인 행동이 아니다. 그 김계리인가요? 그 싸가지 없는 그 변호사 인간의 얘기처럼 뭐 저는 계몽됐습니다. 계몽령입니다의 그런 의견에 손을 들어줄 정도로 멍청하거나 바보거나 정말 그 미친 사람들이 저는 헌법재판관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뇌가 있는 사람이라면, 이 브레인이라는 게 있는 사람 같으면 정말 어디 초등학생을 그 헌법재판관으로 갖다 놔도 이거는 무슨 자명한 일 아닙니까? 파면의 사유가 자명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파면이 된다라고는 생각을 뭐 99.99% 하고 있는데, 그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시간을 많이 끌다 보면 국가적으로 지금 굉장히 지금 혼란스럽고 위급한 상황입니다. 그 전쟁 리스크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저는 제가 예상하기에는 올해는 이제 중국 쪽도 뭐 쓰촨이나 뭐 윈난성 같은데 뭐 지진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 지진이나 뭐 후지산 폭발, 그다음에 울릉도 같은 경우도 지금 좀 불안하고요. 그다음에 북한의 백두산 폭발도 좀 불안하고요. 여러 가지 홍수나 자연재해, 지진 이런 게 많이 일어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런 사회적 혼란이 본격적으로 발생하기 전에, 그리고 뭐 대공황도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혼란스러움이 뭐 발생하기 이전에 빨리 좀 국가가 어느 정도 정상을 찾고 안정화를 찾아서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수하고 대비할 수 있는 완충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국가 상황이 돼야 된다고 보고요. 여러분들도 그래요. 우리가 이런 어떤 큰 문제에 직면해 있으면 디테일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뭐 의대 정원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국민들의 어떤 진짜 삶과 목숨에 직결된 뭐 경제 문제는 말할 것도 없고요. 목숨에 직결된 문제가 정말 우죽순으로 그냥 뭐 공기놀이 하듯이 정치권들에 대해서 어떤 그냥 넘어가 버리고 그냥 졸속으로 시행되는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정책이나 이런 거, 정권이나 정당을 지지하지 마시고요. 정책을 보셔야 됩니다. 어젠다를 보셔야 돼요. 나무만 보지 말고 손가락도 봐야 되고, 손가락만 보지 말고 나무도 숲도 봐야 되죠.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자주 하시고 공부하시고요. 아무튼 다시 한번 이 윤석열 파면이 하루빨리 이루어져서 선고를 빨리 선고기를 정하셔서 파면을 확정 지으셔서 대한민국이 정말 최악의 지옥 같은 상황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에게 진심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힘을 보태주시고요. 자, 몸 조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